한마디로 해도 자신감 있어 보이고 신뢰가는 말투를 사용하고 싶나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자주 사용하는 대표적인 말습관이 있는데요. 이 말만 덜어내도 말이 훨씬 깔끔하고 진중해 보입니다. 자신감 있고 신뢰가는 말하기를 위해 하지 말아야 할 대표적인 말습관 4 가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안녕하세요 히렌츠입니다. 제가 라디오 p d 를 하던 시절 다양한 사람들의 말을 편집하고 다듬다 보면 들렸습니다. 특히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말 습관이요. 그런데 이 덜어내야 될습관에 해당된다고 해서 나는 말을 못하나 봐. 불렀다. 생각하실 분들을 위해 미리 말씀드리면요. 저 역시 이걸 많이 덜어낸 사람이고 아직도 덜어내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함께 나아지기 위해 조심하자는 취지의 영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듯합니다. 왜 이런 말을 하냐고요. 오늘 영상을 보신 후로 앞으로 이... 말들이 엄청 신경 쓰이실 거거든요. 오늘 이후로 여러분들이 말을 하다가 이 습관에 흠집, 놀라신다면요. 이 영상은 성공입니다. 자, 그럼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덜어내야 할 언어 습관 첫 번째부터 들어가 볼까요? 1. 너무. 이건 제가 가지고 있던 대표적인 습관이자, TV나 라디오에서 많은 출연진들이 너무너무너무 너무, 너무 많이 습관적으로 자주 사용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저 역시 이 습관을 덜어내려고 아직까지 노력을 하는데요. 과거에는 이 너무를 너무 많이 사용했더라고요. 여러분도 TV나 라디오를 들을 때 한번 유심히 들어보세요. 너무 정말 많이 합니다. 특히 무언가 좋아서 감탄할 때, 너무 좋다. 이런 표현들이 많죠. 물론, 너무로 표현을 꼭 하고 싶을 땐 해야 됩니다. 문제는 이게 습관이 돼서 지나치게 자주 사용할 경우인데요. 너무는 많은 감정을 담아낼 수 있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다 보면 표현이 점점 단순해집니다. 그런데 표현이 단순해지는 게왜 문제일까요? 언어도 체력처럼 꾸준히 기르지 않으면 퇴화하기 때문입니다. 제 예전 영상이 매력적으로 말하는 법에서도 다뤘지만 타인에게 더 진정성 있는 표현을 할수 있다는 점에서 부사를 줄이고 구체적인 표현을 생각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너무를 빼면 이를 대체할 다른 표현을 생각해야 되죠. 예를 들어 누군가의 말에 감동을 받고 그 사람이 멋지다고 생각했어요. 이때 너무 감동이에요. 너무 멋져요. 라고 말하는 대신 멋진 말씀 덕분에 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처럼 왜 멋진지 그래서 내가 어떤지를 구체적으로 말하면 듣는 사람에게 더 와다는 것처럼요. 이 방법은 표현력을 기르는 것뿐 아니라 내 감정을 세분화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데요. 너무를 빼고 생각을 해보면 내가 느낀 감동 안에는 전율이 있는지 따뜻함이 있는지 위로가 있는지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냥 너무 감동해요를 말하는 것보다 표현을 통해서 나 역시 더 정확한 감정을 인식할 수 있게 되죠. 덜어내면 좋은 특히 자주 쓰는 두 번째 말입니다. 이 e, 진짜. 이 진짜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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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이 씁니다. 역시 너무와 마찬가지로 강조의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요. 이게 습관이 되어 말이 자주 등장할 경우 오히려 말이 지나치게 과장되어 보입니다. 제가 진짜 이렇게까지 말안 하려고 했는데요. 진짜 이거 한 번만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가 몇번 나왔을까요? 이렇게 과장된 느낌을 담은 진짜가 지나치게 자주 쓰일 경우 말의 신뢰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진짜를 최상급 표현에 넣어서 할 때도 지나치게 자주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 강도가 낮게 느껴집니다. 특히 이 진짜 너무와 함께 자주 묶입니다. 진짜 너무 좋아. 진짜 너무 맛있다.처럼 말이죠. 만약에 내가 진짜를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리고 말을 할때 강조를 꼭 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 강조를 하는 대체 표현을 사용해 보는 겁니다. 진짜 대신 오, 최고로 맛있다. 정말 좋다.처럼요. 우리의 목표는 나도 모르게 습관처럼 쓰는 말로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것에 경계하는 거니까요. 차라리 다른 표현으로 강조를 하는 게 조금 더 풍부한 표현을 하게 되는 말하기로 이어지게 됩니다. 진짜의 자을 품인 솔직히도 있는데요. 솔직히 희름초는 너무 도움되지 않니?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솔직히 습관이 모두 들어간 예시였죠. 솔직히가 습관이 되면 강조의 의미가 아니라 이 말이 아닌 다른 말이 솔직하지 않을 수 있다는 느낌을 풍길 수 있죠. 지나치면 안 쓰니만 못한 표현 세 번째입니다. 3. 겉 같다. 이거 왜안 나오나 하는 분들 계셨나요? 겉 같다는 제가 예전에 만만해 보이지 않는 법뭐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듯이 자신감이 없어 보이는 대표적인 표현입니다. 특히 직장 생활, 조직에서는 확신을 갖고 말하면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이 종종 생기죠. 이를 피하기 위해 겉 같다를 자주 사용하는 것을 보곤하는데요 문제는 내 감정, 느낌을 표현하는데도 확신이 없는 말투는 자신감이 없어 보입니다. 맛있어 대신 맛있는 것 같아. 산책 좋아해 대신 산책 좋은 것 같아.처럼 말이죠. 영어권에서는 like, 뭐랄까를 자주 쓰는 것처럼요. 나라마다 사람들이 자주 쓰는 말 습관들, 취임새가 좀 다른데요. 말은 나라의 문화를 반영하니까요. 겉 같다가 자주 쓰이는 이유는 어쩌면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우리 문화의 영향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내가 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생각 때문에 눈치를 보듯 감정 표현, 내 생각을 표현할 때도 약한 수위에 겉 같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거죠. 겉 같다가 잘 쓰인 예시도 물론 있습니다. 이를 반대로 활용하면 부드러운 표현이 되니까요. 특히 부정적인 이야기를 해야 될 때가 그렇습니다. 싫은 소리를 해야만 하는 상황, 함께 일하는 사이에서 평가를 하고 강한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조심스러울 때는요, 오히려 모모 같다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덜어낼수록 좋은 말습관 마지막입니다. 4. 이그저어 음, 이건 뺄수록 좋은 말습관인데요. 침묵을 견디지 못하고 이 말과 말 사이에 공간을 채워 넣으려는 추임새를 사용할 때가 좀 있습니다. 그런데 꼭 채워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때로는 여백의 미를 살리는 게 다음 말에 더 집중이 되기도 하니까요. 이거 특히 제가 라디오 편집하던 시절에 이것만 드러내도 말이 훨씬 깔끔해지는 것을 느꼈는데요. 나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질문 주신 내용에 대한 답은 음... 생각해보니 그 저번에 말씀하신 내용과 유사한데요. 이걸 빼면요. 질문 주신 내용에 대한 답을 생각해보니 저번에 말씀하신 내용과 유사한데요. 더 깔끔하게 들립니다. 이, 그, 저, 어, 음 이건 말하면서도 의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짧기 때문에 훅 지나가버리죠. 그만큼 습관이 되었다면 더 알지 못합니다. 이걸 포착하기 가장 좋은 방법은요. 내가 말하는 모습의 동영상이나 소리를 녹음해서 들어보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연습법과 관련된 영상, 상단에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자, 오늘은 과하면 안 쓰님은 못한 표현. 덜어내면 덜어낼수록 좋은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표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정리하면 1. 너무 2. 진짜 3. 겉 같다 4. 이 그저 어음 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의 표현들을 쓴다고 해서 무조건 별로야. 말 못해. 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정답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분명한 건 나의 고질적인 습관이 된 말을 개선하면 신뢰도를 높이는 말투, 똑부러지는 말투에 가까워진다는 점입니다. 글도 한문 쓴 다음에 퇴고를 하고 중복되는 표현, 잘못 쓰인 표현을 덜어낼수록 좋아지듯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저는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히린추였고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여러분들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